온실 속의 화초라고 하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말은 어려움이나 고난을 겪지 않고 그저 곱게만 자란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우리는 온실 속의 화초 같은 사람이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벌판의 잡초처럼 모진 바람과 고난을 견뎌야 하는 나 자신을 보면 그 사람을 향한 부러움이 더해지고 또한 그 앞에 서면 우리 자신이 더욱더 초라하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온실 속의 화초 같은 그런 편안한 인생만이 전부가 아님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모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입니다. 이스라엘과는 친척의 사이였지만 그 사이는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모압의 멸망의 원인을 두 가지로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이 7절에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아멘. 모압이 두 가지를 의뢰했는데 첫 번째는 업적입니다. 모압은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나기 위해서 매우 인간적인 노력들을 하게 됩니다. 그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벨론에 대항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 유다의 시드기야왕과 동맹을 맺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나라가 공격해와도 막을 수 있을 만큼의 견고한 성벽을 지었습니다. 동맹과 성벽, 이 두 가지는 모압 백성들이 자신들의 업적이라고 자랑하면서 그 업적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막아보려 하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의지한 것은 보물입니다. 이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는 포도주와 무역을 중심으로 엄청난 경제적인 번영과 풍족한 재물을 소유하였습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을 보면 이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는 젊은 시절부터 평안해서 마치 찌기 위에 있는 술 같았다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술을 담그면 찌기가 가라앉습니다. 흔들거나 다른 병에 옮겨다니지 않은 이상 그 상태로 술이 숙성이 되게 되는데요. 모압이 그런 상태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튼튼한 성벽과 요새, 또한 다른 나라에게 한 번도 끌려가지 않은 그런 역사, 재물과 부는 점점 쌓여가면서 그들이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압은 재물과 업적이라고 하는 두 가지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업적과 재물이 잘못된 것입니까? 자신들의 평안과 안전과 생명을 위해서 동맹을 맺고 성벽을 쌓는 그 업적이 잘못된 것입니까? 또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고 무역을 통해서 많은 재물을 소유하는 것, 그것이 잘못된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로 말하면 이렇게 되겠죠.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흔히 말하는 유명한 대학에 들어가고 유명한 직장에 들어가고 또한 그 직장에 들어가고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우리 친구들이 그것 때문에 좋은 대학 다니고 좋은 직장 다니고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무조건 심판하셔야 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초점은요, 하나님께서 무조건 돈 많고 업적 많은 사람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아니고요. 왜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는지 우리 친구들이 그것에 중점을 두고 오늘 말씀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모압과 같이 아무런 어려움을 겪지 않고 편안하게 살아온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죄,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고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고함. 이 단어는요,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스스로 높은 체하거나 높다라고 여기는 것이에요. 이 모압 사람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높다고 여기면서 우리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는 충분히 평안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왔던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지금까지 우리가 부해졌고 강성해졌으니 앞으로도 하나님의 도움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됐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신경 쓰지 마시고 하나님 할 일이나 하십시오라고 그런 자세로 그들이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모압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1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아멘. 무엇이라 말씀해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야말로 엄청난 용사고 엄청난 군인이고 전쟁에 능한 자들이라고 그들이 스스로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삶과 역사를 끌어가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내세우는 교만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이 바로 모압 백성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자신이 누리고 있는 지금 평안함과 평화가 그모스 여신이 보호해 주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그모스라고 하는 신은요, 전쟁의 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토록 의지하였던 그모스가 있음에도, 전쟁의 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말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25절 말씀을 보면 모압의 뿔이 잘렸다. 그 팔이 부러졌다. 그모스의 힘을 상징하는 뿔과 팔이 잘리고 부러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압의 교만함과 자고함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들이 자랑하던 견고한 성읍도 무너뜨리고 용맹을 자랑하던 군인들도 죽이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그모스에 대한 믿음도 헛된 것임을 깨닫게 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상관없는 말씀처럼 들릴 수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은요, 모압처럼 물질을 최고로 여기는 이 시대를 살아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에게 질문했습니다. 정직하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까? 부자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정직을 중요하게 생각한 우리 청소년들은 절반에도 못 미치는 45.8%가 나왔습니다. 또 이와 함께 질문했습니다. 나는 감옥에서 10년을 살아도 10억을 벌 수 있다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친구가 무려 17.7%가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래인 청소년들을 향한 이 설문조사, 또 오늘 하나님께서 모압을 향해 주신 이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의 풍요로운 것이 얼마나 우리를 병들게 하고 얼마나 우리를 위협하는지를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풍요로울 수 없는 인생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것으로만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세상의 것들은 일시적으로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그 모든 것이 축복이 아닌 재앙이요 저주요 심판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도 세상에 주는 가짜 평안에 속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주는 가짜 만족에 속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과 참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의 영적으로 우리의 인생이 더 풍성해지고 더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해질 수 있는 우리 낙원제일교회 중등부 고등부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적용하게 생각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특별히 오늘 저희들은 오늘 들었던 말씀을 어떻게 삶에 좀 적용해 볼까 생각을 좀 해보면, 먼저 그 가짜 평안을 우리 삶 가운데 찾아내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가짜 평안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앞에서 같이 말씀을 묵상한 대로 이 가짜 평안, 좀 다른 말로 하면 안정감이라고 할 거예요. 삶의 안정감. 그 가짜 안정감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 앞에서 박형성 목사님께서 함께 나눠주신 대로 자고함이 있습니다. 그 평안 안에는, 그 가짜 평안 안에는. 자고하다라는 건 스스로 높아지거나 높은 채 하는 것이죠. 좀 예를 들어보면 전도사님은 지금은 하도 안 해서 모르겠는데 농구를 되게 잘했어요. 그러니까 농구를 할 때면 이 자고함이 막 상승합니다. 안정감이 있어요. 농구할 때만큼은 이제 전도사님이 최고야. 그런 마음속에 안정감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안정감이 언제 사라질까요? 전도사님이 농구 선수가 아니거든요. <laughs> 바로 삶의 현 주소, 현장으로 와버리면 바로 그 자고함이 <laughs> 사라져버리고 그 가짜 평안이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자, 이처럼 세상이 주는 이 가짜 평안은 한시적으로, 순간적으로 우리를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삶 가운데 그것이 뭐예요? 공부예요? 네, 뭐 친구들 안에서 내가 인기가 많은 거예요? 아니면 내가 뭐 말을 잘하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이쁘고 잘생긴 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가짜 평안에 속고 계세요? 오늘 그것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진짜 평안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기도, 이 진리 가운데서 우리 마음을 채워야만이 진짜 평안함, 그 진짜 평안함은 죽음도 도저히 앗아갈 수가 없는 진짜 평안함이거든요. 왜냐하면 우린 죽으면 천국 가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 들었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내 안의 자고함을 제거합시다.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잘하는 것들을 의지했던 그 모든 가짜 평안, 그 모든 자고한 마음을 다 오늘 이 시간 해결합시다. 그리고 오늘 하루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특별히 말씀을 통해 오는 평안함, 그렇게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우리 공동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높아질 대로 높아진 저희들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의 이 자고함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깨뜨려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깨뜨려 주셔서 그 안에 진짜 평안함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오직 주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그 진짜 평안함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